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버풀의 여름 이적 시장 정리 영상인데요. 아니, 리버풀이 정리할 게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볼만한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공식적인 영입으로는 발렌시아의 골키퍼 마마르다슈빌리, 유벤투스의 윙어 키에사가 있고요. 또 공식적인 판매로는 반덴베르와 카르발료라는 선수도 있습니다. 한번 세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버풀이 여름에 데려온 첫 번째 선수, 발렌시아의 골키퍼 기오르기 마마르다슈빌리입니다. 나이는 이천 년생, 조지아 출신의 왼발 골키퍼고요. 키 백구십구, 몸무게 구십일, 약 삼천만 유로 정도의 금액으로 리버풀에 합류했습니다. 지금 아직 리버풀 선수단에는 합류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다시 발렌시아로 재임대를 가서 이번 시즌 일 년 동안은 임대를 갔다가 이십오 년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 선수에 대해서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로 이천이십사에서 조지아 국가대표 골키퍼였습니다. 특히 포르투갈전이 이 선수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요. 엄청난 선방 능력을 보여주면서 본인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린 경기가 되었습니다. 키도 크고 세이빙 능력도 좋지만 발밑은 조금 더 보완해야 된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발렌시아 재임대를 거치고 리버풀로 왔을 때 그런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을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리버풀에는 현재 든든한 골리 알리송이 있지만 장기적인 대체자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선수, 이번 리버풀의 이적 중에 가장 핫한 선수 페데리코 키에사입니다. 나이는 천구백구십칠 년생 스물여섯 살이고요. 이탈리아 출신의 오른발잡이 윙어입니다. 백칠십오에 칠십, 금액은 천이백만 유로, 우리 돈 백칠십칠억 정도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리버풀로 합류했습니다. 키에사의 장점은 양발에 가까운 약발 활용도와 뭐 좌우 윙어가 다 가능하다는 것, 심지어는 투톱 중에 한 자리도 소화 가능해서 리버풀 공격진에서 매우 다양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또 키에사가 리버풀로 이적하자마자 루이스 디아스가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간접적인 효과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주전 윙어인 살라와 루이스 디아스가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어서 주전으로 사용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꽤나 기대가 되는 자원이고요. 유벤투스에서 아무리 폼 떨어졌다는 소리를 들어도 고점은 보여줬던 선수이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했지만 기대감이 없는 선수들이 의외로 잘해주는 경우가 있어서 키에사가 경기에 나오는 모습을 하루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리버풀의 여름 방출 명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셉 반덴베르입니다. 나이는 이천일 년생 스물두 살이고요. 네덜란드 국적의 오른발 센터백입니다. 키 백구십이, 몸무게 팔십칠로 건장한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덴베르는 브렌트포드로 이적을 했는데요. 이천삼백육십만 유로 정도의 금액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리버풀 센터백이 반다이크, 칸사, 코나테, 넓게 보면 조고메즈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반덴베르의 자리는 쉽게 허락되지 않았죠. 게다가 아르네 슬롯 축구에서는 센터백의 발밑 능력도 중요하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발밑이 아쉽다는 평가를 받은 반덴베르는 리버풀에서 사용하기 힘든 자원이었습니다. 그런 선수를 이천삼백육십만 유로를 주고 판다? 이건 리버풀이 상당히 이득 보는 장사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야무지게 잘 판매를 한 자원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선수는 파비우 카르발류입니다. 나이는 이천이 년생 스물두 살이고요. 포르투갈 국적의 오른발잡이, 공격형 미드필더도 되고 윙어도 되는 선수입니다. 키 백칠십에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 이 카르발류라는 선수 역시 재능 있고 어린 좋은 자원이긴 하지만 사실 리버풀에서는 너무 강력한 경쟁자들이 많았어요. 일단 하비 엘리엇이라는 어린 공격형 미드필더도 있고, 즉시 주전감으로 사용되는 소보슬라이, 뭐 맥칼리스터, 측면 쪽에도 살라, 디아스, 각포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리버풀에서는 사용하기 힘든 자원이었죠. 그런데 이런 선수를 이천삼백사십만 유로에 팔았다. 이건 역시 저는 리버풀이 장사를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르발류가 이천삼백사십만 유로인데 키에사가 천이백만 유로입니다. 리버풀의 영입이 두 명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다고 느끼실 리버풀 팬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장사하는 것들을 보면 정리는 되게 순조롭게 잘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나간 선수 중에 에프에이로 나간 선수들도 있습니다. 그 선수는 조엘 마팁과 티아고 알칸타라인데요. 마팁은 촬영일이 구월 삼일인데 구월 삼일 기준 아직 팀을 찾지 못한 것으로 나와 있고, 티아고 알칸타라는 현역 축구 선수를 은퇴했습니다. 특히 이 티아고 알칸타라는 리버풀에서는 부상으로 거의 얼굴을 보지 못하면서 리버풀에서는 상당히 아쉬운 커리어를 보냈는데요. 어쨌든 이번에 리버풀 입장에서는 묵은 때를 정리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리버풀의 주요 임대 선수들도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첫 번째 선수는 벤도크인데요. 이천오 년생 열여덟 살이고 스코틀랜드 출신의 오른발잡이 윙어입니다. 키 백칠십오, 몸무게 육십팔, 미들즈브러로 임대를 떠났는데요. 이 벤도크라는 선수가 엄청난 재능으로 평가받고 있는 윙어예요. 그래서 지난 시즌 가끔씩 교체로 나왔던 기억을 제가 하고 있는데요. 나이가 이천오 년생인 만큼 임대에서 성장해 돌아온다면 리버풀 depth를 늘려주는데도 아주 큰 기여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선수는 스테판 바이세티치입니다. 나이는 이천사 년생 열아홉 살이고 스페인 국적의 오른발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키 백팔십오, 몸무게 칠십칠이고요. 리버풀에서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로 임대를 갔습니다. 이 짤츠부르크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황희찬, 홀란드, 미나미노의 전 소속팀이죠. 지금은 너무 흐라벤베르그가 잘하고 있긴 하지만 바이세티치가 성장해서 돌아온다면 리버풀의 육 번 라인에 큰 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바이세티치가 성장해서 돌아올 수 있을지 이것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별거 없었던 것 같지만 의외로 볼 것이 있었던 리버풀의 여름 이적 시장, 제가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기존 선수를 지키는데 힘을 쓴 것 같습니다. 일단 리버풀의 기존 선수단 자체가 이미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핵심 선수들의 유출은 없었습니다. 또 수비멘디 사가가 있었죠. 슬롯볼에서 공 잘 차는 육 번을 찾고 있었는데 그 적절한 매물이 수비멘디였고, 수비멘디와 협상이 진행되다가 잘 안되면서 슬롯볼의 볼란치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그걸 흐라벤베르가 잘 수행하면서 새로운 영입과도 같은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단 아르네 슬롯이 지금 현재 리그 삼 연승 하면서 여러가지 리버풀에게 좋은 기여를 했지만 현재까지 슬롯의 업적 중에 가장 큰 건 흐라벤베르를 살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 번 아놀드와 반다이크 같은 핵심 선수의 재계약도 중요한 시즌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놀드, 반다이크 이런 선수들은 리버풀의 정체성과도 같은 선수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지켜내는 게 중요한 시즌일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적 시장을 진행하는 이유는 뭘까요? 팀의 좋은 성적을 위해서죠. 그런데 커다란 영입이 없어도 슬롯볼은 이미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슬롯이 클롭의 색깔을 굳이 지우려고 하지 않고 클롭의 장점들을 잘 인수인계 받아서 자신의 색깔도 녹여내는 매우 영리한 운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성적이 좋아버리면 이적 시장에서 영입을 안 한 거 이런 거는 금방 잊혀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리버풀의 여름 이적 시장을 정리해봤고요. 리버풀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잘해서 올 시즌 마감할 때 리버풀의 성적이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지금 현재 맨유, 리버풀 이적 시장 정리했고 나머지 팀들도 정리해볼 테니까요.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